그런 거 되게 작지만 테크니컬하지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어느 대사를 했을 때 이 롤러가 샥 유리창에 할 것인가. 감독들이 이런 짜친 생각을 합니다. 배우의 마음이 중요하지 이런 마음을 하나.
근데 진짜
그런데 막 신경이 뻗치게 돼 있어요. 어쩔 수 없이.
진짜 짜친데 아무 데서도 말 안 했는데 제가 그래서 되게 많이 해봤어요. 그 배우한테는 안 시켜놓고 제가 대략 그 영상 찍어본 걸 보면서 롤러 어느 부분에 이 대사가 <laughs> 나오면 좋을지를 제가 혼자 막.
사실은 자칫 잘못하면 되게 클리셰처럼 될 수도 있는 씬이잖아요. 흔히 뭐 TV 드라마에서 세차장 안에서 뭐 사랑을 고백한다거나 아니면 뭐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 아들아 이러면서 <laughs> 무슨 얘기를 한다거나 사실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되게 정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장면이, 그 씬의 유일한 단점은 그 씬의 임팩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사실 저는 처음 봤을 때 그 뒤에 하나 둘 셋 한 네 씬 정도 온전히 집중하기가 힘들었어요. 그 잔상이 너무 강해가지고. 그리고 주인이가 이렇게 복도에서 쓱 오잖아요. 좌측에서 햇볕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쓱 온단 말이에요. 평소랑 별로 다를 바 없는 모습인데 그 씬을 보고 이거를 보게 되니까 마음이 복잡해진다고.